장수희 단장이 이끄는 소리단으로 전통의 맥을 잇는 우리 가닥을 교육하면서 어르신부터 청소년까지 봉사도 하고 교육도 받는 그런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네. 우리 신곡본동 경기민요 소리단 하늘림 팀의 아주 신명나는 경기민요 오늘 보셨습니다. 자, 저희 지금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죠. 경연대회는 우리 본부석 앞쪽에서 이루어지니까요. 정리되신 대로 오시고 음식물 쓰레기는 모아만 두시면 돼요. 안쪽에 안내를 드립니다. 그리고 분리수거 박스나 스티로폼은 정문, 우리 경기장 정문 쪽에 분리수거 하는 곳이 있습니다. 분리수거만 해주시고요. 중간중간에 우리 전광판을 통해 경품 추첨, 아까 자전거 주인공.